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이 하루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에 대해서는 잘 아시죠? 성경에 기록된 인물 가운데 가장 극심한 고난을 받았던 사람, 바로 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평안한 삶을 살던 욥의 가정이 편지풍반을 만났을 때의 일입니다. 하루아침에 자녀들을 다 잃어버립니다. 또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이 다 빼앗겨 버립니다. 그야말로 가졌던 모든 것을 잃게 되었던 그때 욥이 남긴 이 고백이 위대한 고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욥이 말한 거 있는 것처럼 자신은 태어날 때부터 알몸으로 나왔고 이 세상을 떠날 때도 알몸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요즘 사람들 이 세상에 천년만년 살 것처럼 생각하며 사는 것 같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 어느 것도 움켜쥔 것을 놓으려고 하지 않지요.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의 기대와 소망과는 상관없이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면 우리는 모두 다 알몸으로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다는 거 다시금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욥의 고백처럼 내게 주신 이 모든 것이 여호와로부터 온 것이기에 때로 그것을 거두어 가신다 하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그야말로 잘 나갈 때, 좋을 때, 신바람 날 때, 우리에게 뭔가 넘칠 때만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반쪽짜리 신앙생활입니다. 때때로 어려움이 있고 문제를 만나 역경에 처해도 여전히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가 그러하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 이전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다면 코로나십구 시대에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또한 코로나십구가 지나간 다음에도 말할 것 없이 우리의 신앙은 이어져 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욥이 남긴 이 고백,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전한 어려움이 온 세상을 두르고 있습니다. 이제 간신히 코로나십구 시대 반환점을 돌고 있는데요. 우리 앞에 어떠한 시대가 펼쳐지든 간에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은 절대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흔들림이 없는 절대 믿음의 고백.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쓰임받을 것이고 나 또한 그리할 것이다 고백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